아침 묵상 2024년 11월 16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레위기 11장 13절로 19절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준과 우리의 순종, 이런 제목으로 말씀 묵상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어제 군인교회를 심방하고 다녀왔습니다. 군인교회를 심방하면서 하늘 위문품을 전하기를 기도했는데 귀한 시간 저의 가슴에 설레는 놀라운 은혜를 입고 돌아왔습니다. 육체는 지난 10일간의 강행군에 완전 그루기가 되었지만 제 마음은 어느 때보다 설레고 힘이 솟습니다. 군인교회를 찾아가니 사전에 <clears throat> 미리 신상을 알려주었음에도 얼마나 철저히 검증을 하는지 역시 군대임을 느끼게 했습니다. 교회에 도착해 여기저기 둘러보는데 얼마 전에 대대장으로 부임하신 분이 인사를 오셨습니다. 온다고 미리 히터를 틀어놓으시고 맞이하시는 대대장님의 환대에 감사를 전하니 대대장으로 한 것이 아니라 이 교회를 섬기는 집사로서 하는 일이라고 하십니다. 말씀하시는 것이 예사롭지 않음을 느끼면서 귀한 시간을 내어주신 대대장님과 이야기를 나누며 눈과 마음이 열리며 정말 행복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 지역에 수천 명의 젊은이들이 있다고 하시며 이들을 지속적으로 섬기기 위해서는 먼저 각 부대 교회들을 이끌 구심점이 되는 크리스천 공동체가 필요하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가장 심각한 것은 장교와 부사관들이 아이들이 머물 수 있는 시설이 없어 다 주말에 그곳을 빠져나간다고 하며 그래서는 여기에 있는 젊은이들을 향한 사역을 감당할 수 없다고 진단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 부임하자마자 공동체로 함께할 사람들을 모으며 뜻을 타진하고 있다고 하십니다. 자신을 이곳에 보내신 분이 하나님이심을 고백하며 마치 선교단체에 온 듯한 착각이 들 정도로 그분은 진심이셨습니다. 예전에 군인교회를 지을 때에 그 심장이 다시 살아나 얼마나 행복한 시간을 보냈는지 모릅니다. 앞으로 이 소중한 사역에 관심과 기도로 함께하기로 했습니다. 하늘 위문품은 바로 이것이어야 함을 깨달으며 얼마나 감사하던지요. 주님 축복하옵소서. 진정 이례적인 사역으로 그치지 않고 지속적인 군인 선교가 될 수 있는 이런 시스템이 이곳뿐 아니라 전 군인 지역에 펼쳐질 수 있도록 인도하옵소서 고백하게 됩니다. 그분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땅끝마다 군인이 있기에 군인 선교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는 최고의 방법이라고. 그렇습니다. 군 선교는 단순히 특정 지역의 사역에 그치지 않고 세계 곳곳으로 복음을 확장하는 하나님의 섭리적 계획의 일환임을 공감하게 됩니다. 이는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려는 주님의 지상명령을 완수하는 데 있어 전략적으로 중요한 역할이기에 함께 연결되기를 소망합니다. 감격과 설렘 그리고 피곤이란 세 글자가 써진 오늘 주일을 준비하는 날 주님 어떤 말씀으로 인도하실까? 본문에는 새 중에 가증히 여겨야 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13절 새 중에 너희가 가증히 여길 것은 이것이라.
이것들이 가증한즉 먹지 말지니 곧 독수리와 솔개와 물수리와. 오늘 본문에는 구체적으로 부정한 것과 정한 것의 기준을 정하지 않으십니다. 다만 무엇을 먹지 말라 구체적인 이름, 부정한 것의 이름만 정해주고 있습니다. 이것을 근거로 가증히 여길 새와 정결한 새로 구분한다면 하나님의 정결 기준을 어느 정도 예측할 수 있을 것입니다. 가정한 것의 기준 첫 번째가 폭력성이 강한 새들이라 봅니다. 독수리, 솔개, 매 등 상대를 향한 폭력으로 죽이고 그 고기를 먹는 것들은 가증해서 먹지 말라 하십니다. 두 번째 기준은 썩은 것이나 죽은 것을 먹는 부정한 새들을 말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까마귀, 부홍이 등이 속해 이런 종류에 속하는 거죠. 세 번째 기준은 잡식성으로 습지 등 부정한 환경에서 사는 것입니다. 백로, 황새 등 이런 것들이 속할 것입니다. 이런 것들은 거룩한 백성을 향한 기대로 그렇게 하신 것이라 생각됩니다. 정결법은 이스라엘 백성이 세상과 구별된 거룩한 삶을 살도록 돕는 하나님의 언약적 지침이었습니다. 이는 결국 그리스도 안에서 이루어질 참된 정결을 예표하는 것이기도 하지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세상에서 육체적, 도덕적, 영적 정결함을 갖추기를 원하셨기에 혹이라도 이들 짐승을 먹고 그런 기질이 되지 않기를 바래서 가증한 것이라 구별한 것입니다. 물론 이 모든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완성되어 무엇이든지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분명한 사실은 어떤 동물이 정결한지 부정한지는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에 따른 것입니다. 여기 나오는 다양한 새들, 특히 황새와 백로가 부정한 것으로 지정된 이유는 분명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신 거룩함과 순종의 기준을 시험하고 드러내기 위한 의도가 포함되어 있는 거죠. 우리를 진정하게 정결하게 하는 것은 이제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입니다. 그분 안에 온유함이 있고 청결함이 있고 사랑이 있으며 구별함이 있고 순종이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는 기준을 뛰어넘어 주님의 기준이 옳음을 믿고 순종하는 태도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삶을 살아가면서 순간순간 우리의 생각이 하나님의 생각을 넘어설 때가 많습니다. 어제도 군인교회를 방문하며 위문품에 대해 얼마나 부담되었는지 모릅니다. 며칠을 이런저런 대안을 생각하며 고민했습니다. 주님이 주신 생각과 인도하심을 따를 때 내 생각으로 더 좋은 것을 선택하려는 죄성이 여전히 있었음을 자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더 깊고 구체적 대안을 만들어가는 것에 관심이 있었음을 보게 합니다. 주님께 순종하는 길이 언제나 옳음을 다시금 확인하며 이제는 진실로 주님의 뜻 안에 그 어떤 이유도 묻지 않고 순종되어 달려가는 종이 되기를 다짐합니다.
늘 나를 넘어뜨리기 위해 교묘함으로 전략을 짜서 공격하는 사단의 공격이 있음을 봅니다. 이제 귀한 사명의 공동체 최전선에서 장기적인 안목에서 군인교회 선교 전략을 새롭게 짜는 대대장 집사님을 위해 기도하게 됩니다. 사단이 얼마나 공격할까? 비록 사단이 공격하겠지만 우리는 이미 십자가에서 승리하신 그리스도를 의지하며 당당하게 그 어떤 도전도 이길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를 위해 함께하며 다양한 방법으로 도움과 기도를 할 것입니다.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목사님과 집사님 그리고 라마나욧 선교회가 전략적으로 깨어 이 귀한 사명을 이룰 수 있게 하옵소서. 감당할 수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붙여주셔서 이 사명을 통해 땅끝까지 복음이 전해지게 하옵소서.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적 선택으로 만나게 하심을 찬양하며 오직 주님의 선하신 손의 인도하심을 따라 순종되어 이 사역이 완성되기를 기도합니다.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오늘 어떠십니까? 지난 3일 동안 계속 정한 것과 부정한 것을 다루는 하나님의 기준법, 가장 중요한 것은 순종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바탕을 봅니다. 정말 우리를 정결하게 하시는 것이 구약에서는 어떤 기준에 의한, 하나님이 정하신 기준에 의한 것이었다면 그 하나님이 기준을 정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거룩한 길로 우리에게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따르는 것이 우리를 유일하게 정결하게 만들며 우리로 하나님의 꿈을 이루어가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참된 삶을 살게 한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우리 인간의 자기 생각 안에 머물지 않고 오늘도 우리를 진정코 자유케 하시고 정결케 하시며 온전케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그분의 뜻에 순복되어 살아가는 복된 날 되어서 정말로 주님의 나라를 이 땅에 구현해가는 거룩한 한 달의 삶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